3점 막읍시다. 예!
가자. 개같이 한번 해봅시다. 개같이. 개같이 가자. 뭐야, 왜 안 돼? 된다.
예.
네. 자, 루미님.
저 까매님.
다 확인하세요.
자기 수비 확인하셈.
네.
동원님 누구예요?
저요?
네.
저 루미님 아니에요?
웅진님.
맞아요?
아, 픽게임이에요?
윤님 누구예요? 윤님 누구예요?
만두님 아니에요?
윤님, 만두님.
아, 오케이, 오케이.
그다음 만수님 누구예요? 탱글님. 알았죠? 대답.
네.
탱글님.
네, 대답해줘요.
에,
픽게 많을 수도 있겠다.
어.
네. 게임 안 하면, 네.
안 하면 그때 또 얘기할게요.
게임 안 하면 제가 바로 웅진님한테 갈게요. 헷갈리니까.
응.
저랑 똥아님 바꾸면 되잖아.
제로 제로.
아, 모르겠다. 말해주세요.
네, 말해줄게요.
한니발님.
굿.
나이스. 뒤로.
나이스.
저 오른쪽 갈게요. 뭐야.
오른쪽 45도 코너죠.
킴님.
반대로 가, 만수님.
아, 픽게임.
응. 어?
까비.
이걸 또 지키네.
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파.
나이스, 나이스. 굿, 굿.
거기 있어요.
응.
제가 무조건 오른쪽.
가네. 줘도 됨? 줘도 됨?
굿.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X 많이 비네. 확인.
루미님인 것 같은데.
나와.
아이솔이다.
아, 죄송해요.
까비.
저 수비할 때 오른쪽 코너 아니에요.
아이솔이다. 잠깐.
아까 말하지 않아, 다?
왼쪽 45도 영자님, 오른쪽 45도 만수님, 오른쪽 코너 윤님, 센터 동원님. 알았죠?
아, 자꾸 픽게임이랑 헷갈려가지고.
네네.
응.
<clears throat>
만수님 왼쪽 가요. 45도. 응? 오케이.
나이스 굿 샷. 까비.
아, 못하네. 제가 막을게요.
괜찮, 괜찮. 네, 막아. 뭐야?
어, 이게 왜.
이게 슈팅 파울이라고?
어, 이게 왜 슈팅 파울이지?
오바네. 괜찮, 괜찮. 놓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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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쳐줘.
무섭다. 아, 까비.
놓쳐줘, 놓쳐줘.
이번 거 무섭다. 이번 거 무섭다.
놓쳐주세요.
아, 비겁하게 다 넣네.
아.
갑시다.
하나 놓쳐줘야지.
가자, 가자. 네. 오케이.
나이스 굿샷.
아, 저 박스 열라 치고 오네.
자기 수비.
네.
게임. 같이 막아요.
네, 좌우로 막아요. 좌우.
반반 나요, 반반.
제가 왼쪽 갈게요.
네, 저 이거 커버 갈게요.
까비. 네.
네.
저도 저 오른쪽 코너죠.
네.
예, 수비 때 저 오른쪽 코너.
올라가자. 올라가자.
네? 오른쪽 코너 전.
아니, 저 수비 때 뭐예요?
잘못 줬다. A 멀리 있어요?
빼줘. 나 바로
아우.
네.
두 개.
나이스.
하나.
오케이.
픽게임 수비랑 너무 헷갈리는데요, 저.
아, 괜찮, 괜찮.
반반 막아요.
네.
까비.
아.
까비.
오, 조심.
아, 이거 안 잘렸다.
노테.
어.
아,
까비.
괜찮, 괜찮.
죄송해요.
아, 잘 돌았어, 잘 돌았어. 잘 돌았어. 아, 내가 올라갈게.
네. 아, 나이스.
나이스 굿.
예. 어? 두 명 올라오네.
까비. 와.
준내 빨라.
잘 막아봐요. 괜찮아.
픽 제대로 걸어요.
응.
좀 말했던 거.
나이스 굿샷.
오케이.
노테.
로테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나이스.
까비.
나이스.
아우, 나이스. 굿.
로테.
아.
괜찮, 괜찮.
삐.
자기 자리 잡고.
수비 됐어요.
이거 웅진님 저 네네.
피켓, 피켓, 반반, 반반.
응.
아.
뭐야, 깡태, 뭐야, 저기 똥아님 45도 와야지.
다시, 다시.
롤 들어갈 때.
어.
지금 말고.
잘 막아봐. 없어, 없어.
나이스 굿 리바. 아우, 죄송해요. 아, 이게 참.
괜찮, 괜찮. 자기 자리 잡고, 빨리 자리 잡고. 여기 빈다.
나이스 굿.
자리 잡고.
잠시만.
우와. 아, 내 수비 상추.
까비.
쏘리.
사람 따라가지 말고 자리 따라가요.
아유. 우리 팀 정신없다. 괜찮, 괜찮.
웅진님.
이거 제가 왼쪽.
아우.
나이스.
나이스.
굿.
가자! 동원님 자리 가고. 오, 조심. Nice.
굿 샷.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laughs>
오른쪽 열어요, 오른쪽 열어요.
로테. 로테. 오른쪽 막아, 왼쪽 막아요, 동원님. 오른쪽 열고. 오케이. 아, 괜찮아.
아.
어우 까비.
괜찮아, 괜찮아. 예.
그,
천천히. 안 해줘, 안 해줘. 아우, Sorry. 왜 저렇게 쏘냐?
까비.
Sorry.
긴파.
아, 좀 쉬었다 쏠걸.
롯데 돌아야 돼.
있다.
Nice. 코너.
네.
나이스 굿.
아, 까비.
잘 막았어요.
아 까비.
아, 잘 막았어, 잘 막았어.
굿.
Nice.
오, 뭐야.
어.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더블 클러치.
다부르 그렇지. 0.7초.
안 돼, 안 돼.
아, 우리 팀 잘하네. 자, 오른쪽 열고, 왼쪽 막고.
다시.
컷. 아우.
까비.
아,
컷 잘 봐줘요, 윤님.
밀린다. <clears throat>
나도 가자. 내 거.
아, 여기 나가.
와!
아우 까비. 아깝다.
까비, 괜찮아. 넘겨도 돼요? 네.
네. 다시, 다시. 오른쪽. 아유.
오.
나이스.
슛. 오케이.
나이스 굿. 아 나이스 샷.
Nice. 아우, 잘 쏜다. 잘한다. 잘한다. Nice.
오.
Good
오른쪽 A. A.
낮아오고.
아유.
아유 까비.
내꺼.
굿리바. 아 까비.
아, 괜찮아, 괜찮아. 자, 걸고 하다가 넘어가고 갑니다. 아니, 줘.
Nice.
나이스.
앞에.
오른쪽 열고.
다시 오른쪽 열어요. 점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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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나이스.
누가 해줘.
나이스 굿 리바.
뿌리지 마.
어이구.
뿌리지 마요.
뿌리지 마요.
아우.
아, 우리 팀 조금.
네. 네, 막혀. 뿌리지 마요. 아, 그냥 갈게요.
네.
넘겨도 되고. 다시.
나이스 굿.
네. 윤님한테 뺄게요, 다음에.
네, 그래도 2점 넣는 것도 나쁘지 않아.
네, 오케이.
아, 이렇게 한 2점 나왔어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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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Nice.
어 나이스.
뿌리지 말고. 잠깐.
나이스.
해줘.
나이스 굿.
다음에 완수님 갑니다.
네, X예요.
네.
말씀 X. 네.
완수님 X.
어 죄송해요. 이거 완전 밀렸다.
괜찮. Nice, nice, DD. 아우, 괜찮, 괜찮.
아 까비.
됐다.
만수님 빈다. 코너, 슛.
나이스.
Nice.
오 나이스.
네.
아우, 좋아.
잘했다.
아 액땜 성공.
아, 좋아.
오른쪽 열어요.
두 개만 막아보죠.
나이스 굿.
Nice.
오.
이거지. 떡 찍어. Nice.
나이스.
나이스. 와
한 개만 더.
아, 좋아.
조던이 이렇게 블락이 되네. 아 저 조던 블락 처음
나이스 로테.
응. 그렇게 봐줘. 오지마, 오지마. 에, 네, 다시 갈게. 나 다시 갈게.
어 예.
네.
점프.
Nice.
나이스.
나이스.
이거 잡아요. 나이스. 지금 한 개 해야 돼.
나 불 켤게요.
나이스 굿샷.
Nice.
나이스.
아, 잘한다. 너무 잘하는 거 아니?
역전.
나이스.
쩌는데 좀.
지금 좀 더 올려야 돼요.
로테, 로테.
제, 거기 있어.
굿.
나이스, 컷.
나이스.
오케이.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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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찍어요, 찍어. 동원님 찍어. 뭐야.
오.
어 죄송. 어 이거 패스가 왜 저래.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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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패스가 왜 저래.
어.
어.
괜찮, 괜찮.
어 어 패스 어 깜짝 놀랐네.
<laughs> 죄송해요. 아 완전 오픈이라 줬는데
동원님. 동원님
네.
패스가
찍으라면, 동원님 찍으라면 찍어요.
괜찮, 괜찮. <laughs>
근데 제 캐릭터가 닿질 않았어요.
<laughs>
아, 그 글랜드가 없어서 그래, 완전.
아, 괜찮죠.
다리로 맞던데요.
응.
또니까 아깝다. 그냥 페이크 한번 하고 올라갔어도 됐어.
응.
아 네.
약간
죄송해요.
저 불 켰음.
아니면 오른쪽 코너 봐도 돼.
저 불 켰음.
주고 갈게.
응, 잠깐, 우리.
A.
아 쏠걸. 아.
아,
나이스
됐다.
Nice.
어 나이스.
굿샷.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잘 썼어.
백코트, 백코트.
오코, 오코.
백코트, 백코트, 백코트.
백코트, 백코트.
오케이.
3. 좌우, 좌우, 좌우.
됐어, 됐어.
응, 응.
다시.
아,
아.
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아. 인셉하려고 X 눌렀는데 날라갔어.
조리템. 갈게요.
벌어질게요. 확 벌어질게요.
느낌. 나이스.
아,
나이스.
네.
저희 파울 안 돼.
네.
노파울.
파울 한 개 있어.
뭘 좀 열고.
아이,
까비.
컷 잘 봐요.
괜찮아.
아, 따라가네.
괜찮? 네.
됐다.
나이스 굿.
10초, 10초.
굿.
파울 안 돼.
노파울. 오른쪽 비우고 왼쪽 맞고.
네, 파울 한 개 있지 않나?
아우, 좀 늦었다.
아, 까비.
쏘리.
달려가면서
라스트 한 개.
들어가라. 아, 까비.
아, 바로 점프 안 하네.
아, 까비. 아깝다.
까비.
괜찮, 괜찮. 야, 이 정도면 진짜 잘한다, 우리. 씨. 우리 2쿼터 이겼어요.
나이스, 나이스.
굿.
나이스.
슛 집중 좀 해야겠다. 아, 이게 뭐야, 이게.
괜찮, 괜찮. 저기가 3점만 막네.
음.
네.
아, 각이 나왔는데.
왜 나를 안 버리려?
아, 벌써 3 쿼터구나.
픽게임 한다.
좀 더
좌우로 막아요.
뛰기요.
반반 나.
네.
반반, 반반.
네, 반반 막음.
체크, 체크. 점프, 점프. 들어갔어요.
아, 헷갈리다.
자, 괜찮아, 괜찮아.
패스 천천히.
어쩔 수 없지 뭐. 이런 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네.
굿샷.
1점.
백코트.
꽂아줘요, 꽂아줘요.
우리 한 개.
로테, 오른쪽.
네. 나 받았어.
아우, 까비.
아우, 죄송해요. 아, 이거 빨렸다.
나 지금 이제 하나 있음. 하나 더 해야 돼. 뜯을 수 있을 때 다 그거예요.
자, 자기 수비 찾고, 자기 수비 찾고, 컷 조심하고, 윤님 컷 조심하고.
다시 보도. 아, 나이스.
네, 오지마, 오지마. 오동훈님 오지마, 오지마. 거기 있어.
체크. 반반.
네, 제가 갈게요, 제가 가요, 제가 가요.
네네네.
내 거, 내 거, 내 거.
네, 네, 거기 있어. 아우.
아우, 까비.
와, 아깝다.
나 파였다.
동훈님 그럴 때 컷 조심해야 돼요, 루미님.
네.
어. 어?
아이, 빠른데 하나 놓쳐줘라.
제발. 아.
아이, 양심 없고 100% 쏘네. 양심 없어. 괜찮, 내 거, 내 거, 내 거.
어, 뭐야.
어, 리바 저희 거예요. 나이스 굿. 나이스.
아, 자꾸 저기 만수님 비는데 안 주네.
네.
만수님 그럴 때 제가 리바하면 조금만 top으로 올라와요. 만수님?
열어요.
네네네.
아, 아,
네네네네.
네. 나 말하다가
까비.
바트 갖고 있어요? 아, 쏠걸.
줘. 쏴.
잘.
나이스 굿 샷.
아.
쏴.
나이스 굿. 나이스 굿.
나이스 굿샷. 와.
아 네. 어 안 됐다.
아니,
나이스.
나이스.
거의 아빠 본다.
아.
그럼
괜찮,
원래
나이스 리바자.
괜찮.
저 위치 아까 들어가는데 아깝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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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빠른 이죠.
다시 열어요. 오른쪽.
응, 오른쪽 열어요.
나이스.
없어.
잘 거, 잘 거.
컷 조심, 컷 조심.
그대로 있어요.
네, 그대로, 그대로.
제가 막아요, 이거. 제가 막아요, 제가 막아요.
네, 네.
제가 막아요. 제가 막아요.
나이스 굿.
아!
아 까비.
아, 아깝다.
아.
컷, 컷. 지금 컷.
자.
나이스 굿.
아, 에이.
쏴!
굿 리바. 나이스 님.
놓줘요!
좋았 아 아깝다.
놓줘요!
나이스 굿샷.
나이스.
아, 잘 던진다.
나이스. <laughs>
네, 내가 보내니까 넣어줘야 돼.
안 들어갔네.
풀메 켰어요.
존충, 풀 맥혔어요. 다들 붙어 있어요.
움직이지 마. 그냥 가만히 있어.
응, 됐어.
아. 그래 3 점 안 먹혔.
응.
날라갔다.
쏴!
나이스.
오케이.
오 나이스 굿.
아, 나이스.
아, 역시 노브레이지.
백컷, 백컷.
좀 더 벌립시다.
야스, 야스.
이거 동원이 그냥 끝까지 막죠?
롯데 돌아야 돼.
풀면 꺼질 때까지.
응, 응. 응, 응, 응. 내 막음.
막아, 막아.
어.
나이스 굿샷. 굿 리바.
박스, 박스, 박스. 오케이.
립 없음 없음.
나 불 켤게요, 영. 원장님.
네.
잠깐.
다시 걸고 들어가요.
오케이.
됐다.
굿.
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풀면 꺼질 때까지 동원이 혼자 수비.
넹.
혼자 수비해요. 안해, 안해. 코너 가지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A 가는 중 뒤에.
자, 갑니다. 갑니다.
나이스 굿.
나이스.
나이스.
조금만 더 지금 벌려야 돼.
풀메 꺼졌어요.
불 꺼졌어.
오케이.
네, 롯데 돌아요.
로테 다시 돌아요.
이제 로테.
오른쪽 열고.
아우, 쏘리.
까비.
아까
괜찮아요.
어우 심리전 되게 잘하신다.
네. 어차피 쉽지 않으니까.
이거, 킴님, 저 스위치 해줘. 하나, 둘, 셋 하면 돌아요, 같이.
스위치.
서로 위치 바꾸는 거.
네.
위치 바꾸는 거예요.
오케이.
아, 지금.
바꿔! 아니, 바꿔. 절로 가야지.
아예.
아아아아 아, 이쪽으로. 아.
<laughs>
됐다.
나이스 굿샷.
내 거지롱.
굿.
나이스.
나이스.
멍 때리고 있어 가지고.
네, 집중. 잘 로테. 살짝만 견제해주고.
로테, 로테.
오케이. 내 거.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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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굿로테 나이스. 나이스 리바.
어,
오.
에이.
갑니다잉.
아이고, 막공 때리죠.
네, 네.
시간 다 쓰면서.
천천히 해요. 체력 채우, 체력 채우. 아우, 어, 코너
코너 빈다.
까비.
빈다.
이거 막으면
막아요. 3점 막자. Nice.
나이스.
나이스. 굿.
아.
Yes.
들어간다. 까비.
까비.
<laughs>
만순이 한 번 더 스위치 해줘요.
네.
잠깐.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면.
네.
지금.
까비.
Nice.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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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샷.
아우, 잘 쏜다.
굿샷.
아, 양배씨.
아, 좋다.
괜춘, 괜춘. 들어가면 그린이나 양내나.
넣었으면 된 거.
들어가면 장땡.
네.
로테, 로테, 로테. 체크.
아,
까비.
어우 까비. 와 이게
어.
아, 괜찮아. 잘했어.
견제가 안 붙네.
잘 가.
아, 잘했어, 잘했어. 잠깐. 다시 주고. 에이, 어?
아우 까비.
까비.
뭐야, 저 빨초지.
인지 터져.
어, 쏘리, 쏘리.
아,
어, 다음에 뺄게. 아이, 버그네.
아이 까비.
네.
나 바로 줘요, 영자님. 안 되네.
네.
아, 재밌네. 비등비등 하니까.
자기 수비, 자기 수비.
아까비.
저희 수비.
자, 달릴게요. 이거 저 혼자 있으니까. 아니, 까비.
어.
아.
오, 안 돼. 나 줘요, 나. 괜찮, 괜찮. 잘했어.
어, 아,
아, 달린다고?
네.
윤님 반대쪽, 윤님 반대쪽. 가줘요. Nice.
나이스.
아, 나이스.
쫄았다.
다시 줘, 다시 줘.
A.
슛.
나이스 굿샷.
나이스 굿샷.
Nice.
왜 아빠 같은데? 안 되네.
괜찮, 괜찮. 살짝
로테.
없어라.
박스. 오른쪽에 있어.
바로 들어가 볼게요.
안 돼, 안 돼.
나파, 나파.
나이스.
삐.
예.
이거
이거 하고 한 판 더 하죠.
예.
어.
네.
어우.
나이스. 바로
나이스 굿.
있어요, 여기. 아, 동원님 거기 있을래요?
어 네. 제가 오른쪽 갈게요.
탑으로 갈 때 들어가요.
아, 걸렸다. 줘, 줘.
됐다.
오케이.
나이스.
그
이렇게 돌아요.
로테, 로테. 동원님.
좀 비벼주고.
아우 죄송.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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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아.
아,
아직 팀파 아니? 자기 윤디, 내가 왼쪽.
내가 45도 커버 쳐야겠다.
코너, 컷 조심, 컷 조심, 컷 조심. 점프. 아, 괜찮아, 괜찮아.
까비.
이거 네, 너무 먹히면 안 돼. 45도. 인프 안 하고. 그렇지.
해치 가지 말자, 만순이. 이제 붙어 있자.
네.
다시, 다시 줘요. 오, 아, 날 달라는 얘기였어.
어 죄송. 아.
응. 없다.
어.
리바, 리바.
에이, 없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아, 왜 이렇게 들락거렸어? <laughs> 자신.
<clears throat>
<clears throat> 만수님, 그 덩크 안 되죠?
응, 없어.
투쪽발이
어, 드라이빙 덩크 70.
저 제동이요, 제동.
뭐야, 이거 왜.
Fearless finisher 하나 있어. 어? 저기 튕겼다.
어 뭐야?
저 튕겼어요.
어,
그냥 하는 거예요.
저도 튕겼
뭐야?
뭐 이거 리팀이에요?
튕겼어요.
뭐예요?
다섯 번 그냥 하는 거예요, 아니?
아, 이거 너무 많이 튕겼는데?
튕겼, 저도 튕겼는데요?
갑자기 튕겼는데.
이거 4쿼터면 그냥 끝내는 거 아니?
4쿼터면 3쿼터, 3쿼터 저희가 이기고 있었잖아요.
대자분님, 네, 4쿼터에 끝나면 끝나는 거 아니?
데자뷰님 불러올까요?
아, 뭐야. 게임 하는데?
뭐지?
뭐 튕긴 거 3쿼터까지.
네, 저희도 잠시만 데자뷰님한테 물어보고 올게요.
아니요, 그 저번에도 똑같이 <laughs> 했었는데 그때도 3쿼터까지 결과로 넣는 거여서.
아, 그러면 오케이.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끝낼게요.
그럼 이 경기 바로 준비.
네, 일단 네, 다음 경기 진행하시죠.
네.
갑자기 이 경기 재입장하면서. <laughs>